공천 개입 의혹을 부인했습니다. 그런데 명태균 씨는 2022년 4월쯤 보궐선거 공천을 앞두고 김건희 씨와 윤 의원이 두 차례 통화했다고 검찰에 진술했습니다. 본인이 김 씨에게 전화해 공천에 개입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취지로 말하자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.
그러면 안 되죠. 겠죠. 뭐 제가 직접 체크해 보겠습니다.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죠.
실제 김 씨가 윤 의원에게 전화한 뒤 명 씨에게도 연락해 윤상현에게 두 번 얘기했다고 말했다고도 했습니다. 윤 의원도 형수 전화가 두 번 왔다며 김건희 씨와 통화 사실을 전했다고 했습니다.
윤상현 의원하고 그 당시에 제가 자주 통화했었습니다. 그래서 윤상현 의원은 형수가 전화가 왔다. 예, 두 번이나 왔다. 대선 기여도니까 거기에 맞춰서 기준에 맞춰서 진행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. 그런 식으로 말을 했다고 윤상현 의원이 저한테 얘기했습니다.
실제로 윤 전 대통령은 김영선 전 의원이 대선 때 많이 도와줬다며 김영선 좀 해주라고 말했습니다. 명 씨는 김 여사의 공천 관여는 윤 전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 대선 경선 캠프 때부터 이어져 왔다고 주장했습니다.
인선 관련된 것도 여사가 다 이제 관여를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적인 부분들이 자꾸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제가 물어봅니다. 그랬더니 아, 선생님 우리 5대5로 하기로 했어요. 인사권 공천권.
2022년 대선을 앞두고 김 씨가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서 고가의 미술품을 받는 것도 목격했다고 털어놨습니다.
그 윤석열 대통령 서울법대 동창분이 김건희 여사를 제수씨라고 부르면서 그 미술품을 전달을 했습니다.
어떻게 하셨어요?
그냥 뭐 그러고 받는 거지 뭘 신경 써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뭐 얘기했던 것 같아요.
명 씨는 그림을 선물한 인물의 명함이 있다며 특검에 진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명 씨는 이른바 황금폰에 국민의힘 살생부 등 자료가 다 있다고 했습니다.